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이전 영상에 이어서 간직 시리즈 저자님이시죠? 우승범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또 나눠볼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소방공무원, 그러니까 구급대원의 근무 형태는 어떤지, 또 장점과 복지는 어떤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자님.
아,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 짧은 경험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요즘 많은 간호학생분들이 구급대원을 꿈을 꾸고 있더라고요. 그럼 작가님 혹시 원래 소방공무원, 구급대원이 꿈이셨나요?
아, 저는 학생 때는 소방공무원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간호사가 그쪽 길로 갈 수 있는지 이런 걸 자체를 몰랐습니다. 학과 자체가 병원 임상 위주로 돌아가다 보니까 현장에서 일하는 구급대원을 언급하는 교수님도 없으셨고, 그래서 제가 나중에 병원에서 일하다 보니 선배들이 합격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저도 좀 더 사고 현장과 가까운 곳에서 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찾아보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고민을 하게 됐죠.
아, 그렇군요. 원래부터 꿈은 아니셨나 봅니다. 아무래도 정보 찾기가 쉽지 않죠. 어, 간호사는 근데 삼 교대로 근무를 하잖아요. 소방공무원은 근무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일단 근무 형태가 몇 가지가 있지만 일단 현장 부서 중에서 가장 많이 시행하는 근무 형태는 삼 조 이 교대 이십일 주기 근무입니다. 일, 이, 삼 팀이나 갑을병 세 개 팀으로 나눠서 주야간 근무를 돌아가면서 하는 형태고, 일주일은 주간 근무, 이 주일은 야간 근무, 이십일 일을 기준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십일 주기 근무라고도 불립니다.
근데 이야기만 들었을 때는 사실 많이 감이 오진 않는데요. 간호사로 근무할 때랑 소방공무원으로 근무할 때랑 이 근무 형태가 어떤 게 더 만족스러운지 저자님만의 의견이 좀 듣고 싶습니다.
우선 간호사는 불규칙 삼 교대잖아요. 근무마다 누구와 근무하는지, 또 다음날 근무표가 나오면 언제 쉬는지 매번 확인해야 하는 게 단점이자 또 하나의 재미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예측이 안 되는 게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어요. 소방공무원은 특별한 일이 있, 있진 않은 이상 규칙적으로 돌아갑니다. 한 달 뒤, 두 달 뒤 근무를 미리 예상할 수가 있죠.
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장점이라고 느껴지는데요. 그러면은 구급대원의 다른 장점은 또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요.
대한민국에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즉각적인 출동 체계를 갖추고 있는 집단은 몇 되지 않습니다. 어, 소방은 연간 천만 건 이상 출동수를 자랑하고 그 중에 가장 많은 출동을 하는 분야가 구급입니다. 어, 그만큼 실전이 많기 때문에 현장 응급처치 요원의 꿈이 있다면, 어, 해경이나 뭐 다른 직종에 비해 성장하기가 훨씬 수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그런 장점이 있군요.
그렇다면 소방공무원 구급대원의 그런 복지는 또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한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공무원이라 그에 따른 복지가 있습니다. 사기업이나 뭐 다른 기업체에 비해 육아나 요양 등의 사유로 휴직도 자유로운 편입니다. 남성들도 원하면 육아휴직을 쓰기가 어렵지 않을 정도입니다. 또 다른 공무원에 비해 급여가 높아요. 주야간 교대 근무로 일하기 때문에 야간이나 주말 같은 어, 그럴 때도 일을 해야 되고 그에 따른 초과 근무가 많이 발생합니다. 과거에 비해 시간도 처우 개선이 계속되면서 이런 초과 근무 시간도 많이 인정되기 시작했고 또 각종 수당도 많이 있기 때문에 같은 급의 일반직 공무원보다 급여가 높은 편입니다.
어, 아무래도 주야로 근무하고 주말까지 근무하다 보니까 수당이 더 붙는 것 같네요. 네, 저자님, 이거는 또 많은 분들께 묻고 싶은 질문이기도 한데요. 다시 태어나도 구급대원을 하고 싶습니까?
<laughs> 아, 이거 질문인가요? 저는 어... 아니요. <laughs> 저는 널스맘님처럼 유튜버도 되, 돼서 말씀도 잘하고 돈도 많이 벌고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요?
어, 네.
<laughs> 일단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다른 일도 좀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문예창작학과를 다니고 있는데 어, 다음 생에는 글을 조금 더 진득하게 써보고 싶어요. 제가 이번 생에는 구급대원으로 잘 살고 있으니까 또 제가 이 직업을 가지고 된 게 다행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생에는 또 다른 직업으로, 많은 직업이 있으니까.
네, 굉장히 진솔한 이야기고요. 어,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 게 또 느껴지시는데요. 이번 생에서는 그런 많은 분들을 살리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또 보람 있는 일을 하시고 다음 생에 또 글로써 행복을 주는 삶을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급대원을 그래도 꿈꾸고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제 얘기를 조금 하면요. 어, 저는 병원에서 근무할 때 뇌혈관 센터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신경외과 환자 특성상 수술에 성공을 해도 골든타임을 놓치거나 뭐 상태가 심각하다면 환자가 깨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저는 구급대원이 돼서 환자의 골든타임을 좀 더 지킬 수 있는, 조금 더 현장과 가까이 일을 할 수 있는 이 직업이 자랑스럽습니다. 이 직업이 개인적으로는 간호사로서 계속 삶이 이어져 나가는 건데 이런 삶이 제게는 하나의 꿈을 이뤄가는 과정입니다. 저도 학창 시절이 있었고 꿈에 대한 고민도 많았습니다. 근데 어른들이 그 시절은 항상 좋을 때라고 막 하잖아요. 근데 당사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꿈에 대한 고민도 많고 막연한 미래가 불안하고 진로를 정해도 또 금방 바뀔 수 있는 이런 불안정한 시기가 학창시절인 거죠. 제가 그 과정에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꿈이 없던 제 모습에서 점점 꿈을 이뤄가는 과정을 이 책에서 보실 수 있을 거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 말씀이 너무 와닿는데요. 네, 저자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간직 시리즈 소방공무원 편도 또 많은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정말 글을 잘 쓰셨어요. 읽는 내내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이렇게 줄일게요. 안녕!
안녕. <laughs>